내가 가운데야?
물론이죠.
그렇죠.
나는 이미 완벽해.
일무 방인데 잘 버틸까?
나는 이미 완벽해.
버티지 않을까?
내가 잘 찢어줄게.
잘
아, 가운데 엘리셔가 있네. 야,
잘했어, 마틴. 얘는 왜? 고마워요.
어? 근데 왜 나 팬더 입고 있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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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봐.
하나,
얘네 여기 있어, 다.
왜 다 저기,
하나,
의식을 준비해.
이분 안 먹고 왜?
어?
뭐야, 뭐 잡았어요?
엘리셔.
이거 블링크 없어?
아,
아이씨,
맞구나. 어,
진짜 참 짜증나게. Good.
아이고.
잡을 수 있지?
이렇게 뺐잖아. 아이고. 고래를 미쳤네.
세달만이라 카인. 근데 사퍼는 뭔가 안 하고 있으면 실력이 줄어들 것 같기는 해.
어, 맞아. 나 안 하고 있어도 존나 좀 그런데.
나 빅터, 빅터 병신 됐잖아.
의식을 준비해보.
진짜?
어, 빅터 병신 됐어.
헐, 외경 빅터가요?
어, 제 빅터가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빅터를 안 해요.
같은데
공마틴이라고?
그런 것 같아.
동화팀이야?
이 타임이 아주 크게 탔는데
아이고. 내가 샷.
금일 나 아까 명함 만들다가 존나 명함 롤백 먹어가지고 어저께 만들어줬는데 오늘 갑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래가지고 롤백 먹었는데 멘탈 터져서 인피니트 백 부르고 있었는데 네 생각이 났어.
응, 응, 응.
<laughs> 근데 네가 딱 온 거야 오늘.
사랑 배달이요.
배달을 해봤자.
망했어.
사람 있는데 왜 달리죠?
널 도와주고 싶었기 때문이지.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엘리샤 일장방이네.
마를은? 마를 텐트리가 왜 저래? 아니 엘리셔 존나 미친년아.
약간 그거 같다. 뭐라고 해야 되냐? 바코드.
바코드?
바코드 마냥 탔네, 템트리는.
이글바오 나 개극혐.
뭐 입었는데 그래?
아, 말을 굶길 때가 제일 싫다.
빠삐용.
응?
빠삐용.
그게 뭐야? 그게 왜 이래?
엄마야. 아, 미친. 철거 많아.
뭐 이글이더라.
혼자만 즐기다니.
여기 뭐가 있는데, 아, 내 드라이가 짧아. 아, 아이고, 잠깐만, 신호, 잠깐만.
히카 몇 개 켰다고 하려는데, 우, 우리 히카지 참.
아, 칸이.
배달해준 거 다 봤어?
오! 내 드라이가 뭔가 했어.
어, 어떻게 된 거임?
배달해준 거 다 봤어?
어떻게,
하나 안 잡았네.
아, 이거 지- 저격, 저격, 저격.
어떻게 캔슬한 거지?
난다.
루이스는 바보야! 아. 야, 얘 뭐냐?
아이고, 엄마야.
파랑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야, 고기야 너무 들어왔어.
타워링 하고 싶어도 말이야.
파랑 존나 단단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것도 불안하지.
내 말이. 나 노티인데. 마를렌 진짜 싫다.
맞아. <clears throat> 마를렌 궁, 궁을 또 존나 자주 키더라, 저기.
응.
올해 이슬람
기다려, 내가 카운터 치도록 해볼게. 마을, 마를렌 궁을.
일 번 때려버려, 바로. 여기 이글 있다.
그쵸, 씨발.
꺼내. 뽑아내. 저 새끼 피 차는 것 봐.
인도하소서.
재밌었어? 재밌었어? 먹어라. 그거 생각난다. 최근에 디디 영상에 시, 히카가 흡합 받아라, 흡합 받아라 하고 다니는데 시바 궁캔 당해가지고 앞에서 <laughs> 배 타다가 <laughs> 그거 맞아가지고 <laughs>
아! 아, 근데 씨발 상향된다며.
상향 아니 이미 했어. 근데 상향 같지 않은 상향이야.
하양이야.
약간
그래?
하양이야.
보이거든.
단순히 없는 게 약간
왜 회피기 없는 애들은 튀면 되던데 바로. 아, 불쌍하다 우리 마틴. 저 어떻게 해야 되지?
범, 범위, 범위 되는 애들은 바로 범위를
아이고. 아, 쟤는 또 궁 탔네. 미친년아.
왜 안 들어가? 야, 말이야, 말이 돼? 나 엉덩이에서 쳤는데?
아이고. 아이고, 뒤지겠네. 나 피 구십육이야. <laughs> 뒤질게. 아이스버그가 덥지 않아.
사람 끄고 이게 또 팔지 마. 아, 내 새끼야? 아,
내 킬은 다 어디 갔대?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왠지 분위기가 안 좋아. <laughs> 뒤졌다.
우리 근들이 많구나.
오! 아, 쌍, 진짜. 또 뒤지게 생겼네.
우리 근들이 많구나.
응, 근딜이 많아.
그래서 뽑아줘도 우리 근들이구나.
응.
인정할 수밖에.
그 원딜 있으면 어떻게 할 텐데. 어, 나 루이스한테 잡기를 거든.
제킬 하도 강해서 정말 뺐대요.
나도, 아, 나도 강화 철거반 좀 보고 싶다.
아, 잠깐만, 뭐?
응, 보고 싶다고.
곧 나올걸?
나와?
응.
적군 거 나올 때 됐어.
어.
몰라.
이거
어, 나.
여기 있다, 강화 철거반.
오, 신기하게 생겼다.
근데 슈아야, 저 새끼. 개신기함.
슈아야?
응.
나는 이미 완벽.
어, 돈을 진짜 많이
근데 리첼 공쓰고 저거 뛰어져.
뭐야.
헐.
리첼 공 판정을 모르겠어. 중거리 판정은 맞는데.
너의 죄,
미첼 공 그거 아니야. 좀 하향되지 않았어? 쟤?
범위 아래로.
범위 하향?
너의 죄,
탕, 탕,
저거 빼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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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탕. 제발.
아이씨. 아, 이 새끼가.
아, 뭐야!
엘리셔 공주씨는 죽였다.
원이 너무 많아.
응. 아, 하랑 일 티 일 바인데? 초반에 일 티 일 바로 좀 어떻게 버텼나 봐. 그래서 튼튼했나?
음.
특수 요원이 너무 많아. 나 진행을 할 때.
응.
나 잘렸어, 이글한테 제일 먼저.
하랑한테 써야겠네. 아, 하랑 스킬 트리, 아, 템 트리 이상.
히카 살려서 뭐.
히카 살려서 뭐. <laughs> 히카 살려서 뭐.
히카를 살린 게 다는 아닐 텐데.
히카 살려서 뭐.
나는 원딜은 난데 왜? 왜 나는 그냥 뒤지게 냅두는데.
서폿이 원딜 행사 안 하는 지 좀 있어.
뭐라고?
서폿이 원딜 행사하는 것 같아, 이제.
그렇구만.
응.
원딜이 부족하긴 해요, 이거.
그렇긴 해.
딱 원딜 한 명 더 있으면 그런 느낌이네.
음, 나 왜 트립이 안 나왔지? 아, 저, 저 미친년 또 궁 쓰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이야. 한 발. 내렸음? 궁?
응, 내리지.
뭐야.
쟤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이고. 말할란, 아, 저 미친년 궁 썼어.
또 썼어, 궁.
안타깝기도 하지.
아, 저 미친년.
저쪽 저쪽.
온다. 이글 온다.
아, 잠깐만, 이그로 나. 봤냐?
그렇지!
씨, 나샷!
야, good shot이다. 루이스, 진짜. 쩔었다. 난 킬이 언제쯤 들어와?
들어와.
하나 들어왔네? 이거 크면 이거 네 번 꽝꽝꽝꽝 하는 소리가 철거반 나온다는 소리야.
어?
강화 철거반. 솔직히 왜 알려주는지 모르겠어.
알려주면 뭐 언젠가 쓸 때 있겠 뭐.
응?
알려주면 뭐 언젠가 쓸 때가 있겠지.
음.
내 섹시하다. 왜 이렇게 섹시하지?
섹시해? 섹시해? 섹시해서 좋아?
루이스 하고 싶다. 나도 루이스나 할까?
네.
안타깝기도 하지.
내 루이스 진짜 행위예술가일 때가 있었는데.
팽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행위예술가지만.
그렇죠.
유튜브에 찍어서 밖에
유튜브에 많이 맡겨놨지. 사하노라.
킬 진짜.
집행하겠다.
어, 내 드라이가 얼었어.
야.
마를렌 발리 하약 먹지 않았음? 옛날에?
딱 먹었을 걸 옛날에?
와, 씨발!
오! 뒤졌다.
음,
그치?
말이 돼, 이게?
예쁘게 쏠렸어.
안타깝기도 하지.
<laughs>
다 걸렸어?
이게 말이 돼? 어.
응, 다 쏠렸어. 이걸 못 봐가지고.
보안노라.
사십 초 남은 상황에서 뭐 할까?
저 새끼 왜 이렇게 섹시하지?
춤춰줘, 춤.
일로 가.
보안노라.
그냥 가지 말라.
인도하소서.
곧, 곧,
내 친구 절레절레를 벌레절레라고 오타냈어.
너희 죄 다
너무 웃기다.
리샤 있잖아. <laughs>
발라 들일지어다.
쟤 휠업할 때 너무 게이 같아.
인도하소서. 보안노라.
휠업할 때 너무 게이 같지 않아?
너희 죄 다. 나는 이미 완벽해. 무엄한가.
너들
인도하소서.
동자반 즐기다나.
인도하소서.
네, 저기 리디 있잖아.
유전인 다 보신다.
누구 모자연이?
제킬.
뭔데, 옵션?
제키엘 모자연이 오비 뭡니까?
단지.
한재 뭐.
제 범정 아니야? 아,
단지 두대 때려.
아, 씨.
야, 잠깐만! 잘못했어!
인도하소서.
잘못,
이게 안 돼,
공을 잘못 썼어.
와, 대박. 어디가 임마, 넌 나랑 놀아야지. 씨발, 진짜. 피터 공속 돌았냐? 어? <laughs> 스킬 쓰는 것 보소, 이 사람.
너 타워 까 그냥. 그게 이득일 거야.
우후. 뭐야.
<laughs>
저걸 놓친다. <laughs> 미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존나 연습이라서.
맞,
바로 오늘 네가 부활했도다.
반대도 안
어우, 로드킬. <laughs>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자키 판정은 아예 안 당해.
로드킬 당했어.
사랑도 안 되겠네.
그거 왔는데?
아, 잠깐만.
사랑 못 잡.
아우.
어우,
야, 야, 야. 아이고, 빨리, 빨리 맞아주시면 좋겠어요.
씨발.
진짜 저거, 어우.
뭐야?
어우, 뭐 이래서.
왜 저래 가면 어떡해.
와.
어, 잠깐만, 공캔당했어. 아,
별 레벨 왜 저래?
이걸 존나 높아. 어,
아니, 그렇고 난 사랑을 못 잡았어?
훨씬 더.
그래. 사랑을 못 잡았어.
아, 이제는 박스에도 피 나와?
어, 근데 저거 박스가 엄청 튼튼한데 한번 부수면 이제 안 없어져.
박스가 이천에서 오천으로 변했어요.
한번 부수면 아, 안 생겨 다시.
오, 많이 뭔가 좋아졌다.
아우, 미친.
짜비! 대결 주나요?
그러니까.
맞네. 네, 피터.
무슨 발리가 여기까지 와.
아, 피터 종이. <laughs> 피터 종이 뭐.
나 여기 있는데 발리를 맞았다니까?
티 좀 입어. <laughs>
티 입었어, 두 개나.
두 개나 입었어?
어.
이미지와 미친 거네. 마를렌 발리 삼 링이었던 것 같은데? 헉, 미친.
응?
발리가 왜 저래요?
절망.
내 친구가 타, 카톡방, 카톡 단톡방 이름을 병신들 요양원으로 바꿨어. 그래서 내가 난 아니야 이랬더니 저 환자 언제 탈출한 거야? 라고 했어. 진짜 나는
트러플 어떻게 먹어? 스캐닝해!
자켓 판정도 안 되고. 파랑 궁, 파랑 궁 뭐였어?
그럼 먹자고? 먹을 수 있나?
못 먹을 것 같은데?
못 먹어, 저거, 지금.
잘 크긴 잘 컸다. 아우 징그러.
이 나이에 빨리 안 보지.
이들 다 약해.
뒤에서 카인부터 조지고 들어가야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조지냐고 맨 뒤에서 막 이거 저기 이걸 제켈이랑
이글은요. 잡지마! 아.
큰 거.
파랑 올리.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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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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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의식을 좀 해볼.
마틴 좀만 빨리 해줄 걸 궁.
이거 잡아야 돼. 아니.
어? 아, 오전이야?
궁킨 한 번밖에 안 했네.
미안. 오전이야? 미안, 미안, 미안. 오전인 줄 몰랐어. 사랑해. 포장을 올려볼까요? 아, 오늘 드라이인데. 뭔가 아니, 이거는 시.
빼, 빼.
오호.
오.
내 잡고 빼.
당신은 인내할지 이제 너의 역할은 나는 이미 완벽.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이게 뭐야. 노답스.
내가 분열을 해주고 싶은데 잘해.
어, 뭐지?
아, 아, 아. 야야야야, 왜 나만 때려? 미친놈아!
얼렸어.
믿음직스럽고 인정할 수밖에 없.
우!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아, 뭐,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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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을 이상한 데 갔었어. 또라이 같은 년.
봤어. 아니, 엘리셔 무슨 렉이야?
엘리샤 렉 있어?
우후. 끊겼어.
인도하소서.
엘리셔 렉 있었잖아, 아까. 되게 이상했는데, 렉.
응. 좀 이상하게 가긴 했어.
의식을 준비해. 인도하소서.
피터 허리 효과 뭐야?
허리?
어.
그거 아니야?
있는데 안 찍어서 모르겠어.
그건데 뭐였더라? 무슨 사정거리 증가했던 건데.
도장, 도장, 아이, 일선 줄걸?
우후.
그니까.
나한테 지랄이야, 저 새낀.
또 다 많이 줬어.
아, 진짜 존나 무섭네.
아, 짜증나.
뭐야, 이거.
뭐해, 니네. 왜 안 구해줘, 아무도. 근캐가 몇인데, 지금.
아, 맞다.
인도하소서.
아, 잠깐만. 이 드라 이상하게
도움이 필요해요.
그래요. 그래도 이런 게 아니야. 걸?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쟤네 되게 시끄러워. 아,
게이 컨셉이래.
게이 컨셉 맞잖아.
너의 죄.
테크닉은 백이네.
아, 힘들었다. 족도 못하는 루이스 가지고.
음, 나도 이글이나 할까?
이걸 좋아.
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